우와. <laughs>
Open my eyes and open my eyes. And whoa, whoa!
기찻길 따라가고 있어?
이거 보면서 가야지.
기찻길. <laughs>
여기 옛날에 기차가 다녔대.
진짜?
응, 가보자, 계속.
가보자.
여기서 기차가 따라가니까 기차 같았지.
우와. 오, 여기 봐봐.
맞지? 에어컨에 그린 적 있지?
자동차 그림 그려볼까?
수 이제 그림 그리고 싶은데 마음껏 그리면 돼, 수호야. 우와.
아니에요. 우와, 그래프 포크다.
맞아. 어? 테니스장이야? 우와. 가짜야? 진짜 나무는 어딨어?
나 이거 나무까지 따주세요.
나는 머리가 다 닿아.
너무 어두워요. 아니, 여기 봐보세요.
저기 있어.
아니야.
여기 있잖아.
오, 진짜 토끼야.
이제는 미끄럼틀.
진짜? 뭐부터 탈 거야?
아빠랑 나랑 한번
응, 아빠한테 밀어주세요 해봐.
아빠 타면 무너져, 이거. 움직이지도 않는데? 자, 간다.
안 움직여?
바이킹인가?
어떻게 내려올 것 같아요?
어, 어떻게 내려오려나?
다리, 다리, 다리.
뿅!
어, 계곡. 아빠가 파야지, 계곡.
폭포다!
폭포다. 어?
숫자로 거야? 하나, 둘!
우와.
한번 보고
<laughs> 애벌레 수호다.
애벌레 됐다. 아이고.
<laughs> 너무 웃긴데?
이건 뭐야?
아, 이럴 수 있어? 우와.
무전기 아니야?
응. 지렁이 같아? 우와. 오, 잘 꽂는다.
스네이크 아니야?
뭐라고?
스네이크.
스네이크 같아?
나 이거 잘
어, 뭐 있어?
헬리콥터야.
우와.
밀크야, 밀크.
아,
밀크야. 버스 운전. 왜 가람이야?
출발! 출구를 찾아보자.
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, 잘한다, 잘한다.
아, 구해줄게. 이건 이거다. 아! 기다려. 이거는 너가 갖고. 이건 여기에 들어가. 근데 너가 갖고 야 돼.
우와, 테일루프 됐다.
메인로프도 이렇게
오, 메인루프다.
헬리콥터를 이렇게 동그라미 해줘야 된대.
오,
이건 뭐야?
뭐가 가는 것 같아?
뭐가 가지?
기차가 가는 것 같아?
어,
기차 바퀴 같아? 이게 동그라미가?
응,
물감이야.
오.
여기 뚜껑은 어디에 있어요? 눈탄이 좋아. 난 친구.